요즘 애들은 네일 아트 받으러 어디로 가?
아, 내가 남자인지 어떻게 알아?
아이고.
이전 얘기! 내성 발톱을 뿌리 뽑기 위해 엄마와 찾은 강동구 성내동. 하지만 나는 내성 발톱이 아니었고 엄마가 내성 손톱이라는 판정을 받았다.
웃짜 채날 짠!
오늘 네일 한 소감을, 소감이 어떠시죠?
일단 아들하고 같이 가니까 편안하고 소통이 되고, 딸하고 엄마하고는 자연스럽게 가는데 아들이 가주니 너무너무 오늘 행복하고 좋았어요.
아, 음.
진짜 아니 good.
네일 만족하세요?
어, 만족. 손 봐주세요.
성내동이 이제 jyp가 들어오면서 많이 떴는데 성내동에 대해서 좀 한번 한마디.
네, 그렇죠. 아, 강동구 성내동은 아, 인심이 좋고 시골 같지만 마음만은 부자고 최고다. 나 여기 가고 싶다.
여기, 여기가 또 이제 성내동의 갓잇이라고 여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음. 갑시다.
저녁을 먹으러 출발!
우후, Let's go.
멕시코 요리를 좋아하는 엄마와 찾은 성내동 갓잇. Let's get it. 갓잇의 본점은 송리단길에 위치해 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빠들.
캡사이신이 좀 들어가서 많이 맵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음, 맛있어. 응. 많이 먹어.
고수 같은 거 잘 드세요?
음, 고수.
우리 엄마는 아빠와 나랑은 다르게 가리는 음식이 없다. 에휴, 아빠와 나는 왜 그럴까? 엄마는 진짜 가리는 거 하나도 없어, 그치 엄마?
음.
우리 엄마는 모든 음식을 다 맛있게 먹고.
나는 월남국수 먹으러 갈 때도 고수를 꼭 넣어. 고수가 너무 좋아.
아, 엄마 월남이 뭐야? 월남, 월남 오랜만에 듣는다.
세대 차이, 세대 차이.
월남?
월남에서 돌아온 새카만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 노래방 가자니까 이 자식아. 많이 먹어.
아, 이게 안 비벼진다.
엄마 했다.
아, 엄마 내가 할게.
너 배가 고파서 그래 너.
내가 할게, 내가.
아빠 한 개도 안 해. 아무것도. 아빠 근데 기본 마음이 착해. 음, 너무 맛있어. 아, 맛있어. 아빠는 이거 안 먹으니까 본커피 있겠대.
엄마가 젊은 입맛이라 그래.
음, 맞아.
사실 엄마는 양이 많지는 않지만 조금씩 자주 드신다.
엄마, 아들 자꾸 먹이니까 뚱뚱해지는 거 아니에요. 아들 자꾸 먹이지 말고 엄마 좀 드셔요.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옛날에 메기 매운탕이었는데 아빠가 매일 사주더니 결혼하자마자 더럽다고 안 먹겠대. 민물 냄새 나서 어떻게 먹었는지 모르겠대서. 어머, 지금은 그냥 특별한 건 없지만 다 잘 먹어. 국물 있는 음식이 좋아. 샤브샤브도 좋고 된장찌개.
엄마, 근데 나는 여자애들이 되게 섬세하다고 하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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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고수, 고수야 이게.
갑자기?
고수 먹으면 맛있어. 향이 좋아.
그게 장점과 단점이 같이 올 때가 있어.
그렇지. 뭐든지
가끔은 나도 그러고 싶지 않은데 너무 섬세해져서 좀 불편할 때, 그럴 땐 좀 어떻게 해야 될까? 엄마.
스스로 남들이 생각 안 하는 것까지도 네가 알고 있으니까 해야 되는 머리가 아픈 게 있지. 이게 단점보다 장점이 더 많다고 생각해, 섬세한 사람들은.
엄마가 섬세하잖아.
응, 근데
하나, 한 번 얘기하면 그냥 그걸 계속 생각을 하고, 엄마도. 우리 엄마가 진짜 비슷해 나랑. 내가 그냥 내성 발톱이 한 번에 아프다고 해도 그것만 계속 얘기해.
<laughs> 잠을 못 잤어. 어머, 이게 내성 발톱 때문에 밤에 통증이 나면 어떨까 막 이러고. 생각이 많고 막 이렇게 머리가 복잡한 것 같은데 난 더 많은 장점을 가-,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거를 보는 거고 남들이 알지 못하는 걸 배려하는 마음이 좀 지칠 때가 있긴 있어. 나는 끝없이 하는 것 같은데 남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거든. 그런데 그거는 성품이라고 생각해. 성품이 이렇게 좋은 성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그거를 감사하게 생각해, 엄마 스스로. 아빠한테 없는 거를 엄마가 있어서 그 사람을 챙겨줄 수 있는 게 좋더라고. 그래서 난 조-, 좋아, 그게. 난 내가 좋아, 그래서.
오히려 나보다 엄마 섬세한 사람을 만나보니까 그것도 힘들더라.
피곤할 수 있지?
또 나보다 섬세하니까,
그러니까 얘가 반대를 만나야 돼.
아니야, 또 섬세한 사람을 만나보지 못하니까
뭐 저런가 막 이러지?
왜 이렇게 센스가 없지?
그럴 수 있다.
다 장단점이 있어.
엄마도 막 쓸데없는 거를 예를 들어 내성 발톱이다. 큰일 날 것처럼 아빠 큰일 났어. 아들 저러다 잘못되면 어떡해. 발톱. 걷지도 못한대. 오늘 밤에 걸을까? 그럼 아빠가 괜찮아. 안 죽어. 그러니까 아빠도 눌러줘. 마음을 편하게 해줘.
근데 좀 적당히는 비슷해야 돼. 사랑도 마찬가지다, 엄마. 사랑을 안 줘본 사람을 여자애들 만나잖아.
사랑, 사랑 난 주고, 주고 받아야 한다고 생각해.
그럼 받기만 하거나 주지 못해본 애들은 그걸 몰라, 엄마.
응.
사랑을.
그럼 알도록 해줘야지. 아는 사람이 나를 알게 해줘야 돼. 배운, 배워서 남 주자. 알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진짜 아는 사람인 거지. 아빠랑 살면서 좀 이렇게 맞는 게 열 가지 중에 한 가지도 안 맞는 게 맞는 거잖아. 그게 공통점이야. 한 가지도 안 맞는 게. 그런 아빠를 만나면서 내가 많이 성숙해졌어. 사랑하는 법도 진짜 배웠고. 내가 사랑이 없는데 나는 사랑이 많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해주는데 당신은 왜 안 해줘? 이건 사랑이 아니거든. 끝없이 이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게 진짜 사랑이었는데 그래서 자꾸 변, 그렇게 변해가더라. 점점 사랑의 분량이 커지고 또 이렇게 아빠 때문에 속썩은 많은 것들 때문에 내가 생각을 많이 하고 이해를 하고 그러니까 내 지경이 어느 날 이렇게 커져 있으면서 아빠가 나한테 기대기 시작하는 거야. 기대게 해줬지 뭐. 진짜 좋은 나무는 그늘에서 쉴 수 있는 그런 게 진짜 사랑이잖아. 사랑을 줘라 달라가 아니야. 그냥 품는 건 사랑이다. 끝. 여기까지다.
엄마는 내가 어떤 사람 만났으면 좋겠어?
음, 엄마가 요구할 거는 없어. 네 스타일이 따로 있는 거야.
아니 이랬으면 좋겠다.
아들 이랬으면 좋겠네. 이랬으면 좋겠다는 거는 동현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는 거지. 둘이 싸우든 지지든 볶든 그 안에서 가장 기본적인 틀 안에 사랑을 하면 돼. 그러면 됐어.
오늘 이렇게 저녁 식사를 또 하셨는데 오늘 하루 종일 어땠는지.
음. 음. 이런 거 아니면 아들하고 보낼 시간은 참 없는데 아들하고 음, 이렇게 얘기도 좀 하고 또 네일샵도 아들하고 가니까 너무 좋다. 어, 하여간 가족이라는 것이 이렇게 좋은 거구나. 어, 그 너무 행복했어. 참 좋았어. 고마워. 사랑해.
엄마, 오늘도 아들과 좋은 식사 고마워요. 하트 뿅. 탐야기.
그래요.
엄마와 산책을 하러 간 올림픽공원.
<laughs>
엄마의 흥은 주체할 수 없다.
이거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혜택.
더 많은 춤을 보시려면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
아, 성내동 차이나 렌전 사팔팔 십지도.
요, 요, Let's get it!
예, 예, 예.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다, 더, 땡. 감사합니다.